오늘의 주인공들입니다. 얘는 5,000원, 얘는 6,000원. 싼 게 비지떡이라고요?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패션을 좋아하시는 패션을 좋아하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세상에 5,000원, 7,000원짜리 티셔츠는 많습니다. 근데 그냥 저렴한 티셔츠 말고 진짜 오랫동안 연구하고 개발해서 지금은 엄청나게 많이 만들기 때문에 저렴한 티셔츠들 다 가져왔습니다. 무신사 스탠다드 없습니다. 유니클로 없습니다. 그럼 예상하는 분들 있으시죠? 그 예상보다 조금 더 준비했습니다. 티셔츠 입을 때 딱 원하는 느낌이 있죠. 조금 더 얇았으면, 조금 더 두꺼웠으면, 조금 더 컸으면, 조금 더 짧았으면 이 티셔츠 중에 딱 원하는 게 있을 겁니다. 두께, 촉감, 질감, 핏 다 다르거든요. 근데 영상 보시다가 싸다고 바로 사면 안 됩니다. 여기선 5,000원인데 다른 데만 가면 9,000원, 10,000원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티셔츠만 파는 업체들이 있는데요. 최저가는 뭐 귀찮은 거 제가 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은 맛있게만 즐겨보세요. 시간 없으신 분들은 다 정리해놓은 이 부분만 보시면 됩니다. 혹시 보고 오셨다면 죄송합니다. 만만한 가격이지만 만만하지 않은 티셔츠들 시작해보겠습니다. 비교할 기준들 먼저 짧게 말씀드릴게요. 핏, 두께, 촉감, 기장, 세탁 후 수축, 청바지랑 어울리는지, 면바지와 어울리는지, 맨투맨 안에 입었을 때 어떤지 끝! 오늘 티셔츠들의 공통점은 폴리에스터나 레이온이 섞인 게 아닌 모두 면 100%만 가져왔습니다. 오늘 티셔츠 20장입니다. 바로 볼게요. 아메리칸 어패럴, 1989년 시작된 미국 브랜드입니다. 기본 아이템 위주로 한때 엄청난 인기를 끌었지만 2015년 파산, 2017년에 캐나다 회사 길단에 인수됩니다. 그 후로는 티셔츠 위주로만 생산하고 있는데요. 아메리칸 어패럴의 2001W입니다. 원단은 30수, 무게는 4.3온스인데 이거 그냥 딱 한 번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30수의 수는 실의 두께를 의미하는 건데 낮을수록 원단이 두껍고 높을수록 얇아집니다. 4.3온스, 이건 원단 무게인데요. 당연히 높을수록 무겁고 낮을수록 가볍습니다. 평범한 티셔츠의 두께를 20수, 무게는 5온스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건 30수, 4.3온스니까 비교적 얇고 가볍겠죠. 스펙은 키 173, 몸무게 70, 완전 대한민국 남성 평균입니다. 먼저 모든 티셔츠는 세탁하고 수축이 일어난 후에 착용했습니다. 살짝 종이 같은 질감인데 촉감은 부드러운 편입니다. 완전 매끄러운 정도는 아니고 딱 얇아서 부드러운 그 정도요. 몸판은 적당한 여유가 있으며 팔통은 살짝 얇은 편입니다. 옆라인을 보면 이렇게 옆선이 보이시죠? 이건 티셔츠의 앞판 뒷판을 이어서 생긴 봉제선입니다. 하지만 몸판 원단을 통으로 짜서 옆선이 없는 것도 있는데요. 그건 다음 티셔츠에서 바로 말씀드릴게요. 넥라인은 탱탱한 편이 아니라 살짝 처지는 느낌이고 기장은 핏에 비해 긴 편으로 스웨셔츠와 레이어링 하기에도 괜찮고 자켓과 입을 때도 또 다른 느낌을 낼 수 있을 겁니다. 바지에 넣어 입기도 괜찮아 보이며 개인적으로 슬림한 청바지와 좋아 보이네요. 알스타일, 1976년 미국 LA에서 시작한 티셔츠 브랜드입니다. 주로 서퍼나 스케이트보더가 입었는데 2016년 길단이 인수했습니다. 정확한 회사 명칭은 알스타일 어패럴 액티브웨어, 앞글자를 따와서 트리플 A, 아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근데 트리플 A 안에도 꽤 다양한 티셔츠가 있는 것도 알고 있으신가요? 이번엔 그 중에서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1301, 가장 많이 알려진 트리플 A 티셔츠가 이겁니다. 18수지만 그렇게 두꺼운 느낌은 아닌데요. 질감이 느껴지는 촉감으로 살짝 뻣뻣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건 아까 보신 티셔츠와 달리 옆선이 없죠. 옆선이 있으면 세탁하면서 조금씩 돌아가는데 이렇게 통으로 짠 티셔츠는 돌아가는 게 보이지 않고 핏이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목, 시보리는 평범한 두께에 살짝 늘어지는 편이며 팔, 몸통, 어깨 모두 적당히 여유가 있어 착용감은 편합니다. 특정 바지와 특히 어울린다기보다 두루두루 무난한 느낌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AAA 1304도 있는데 그건 1301과 같은 원단의 긴팔 버전입니다. 1701 원단은 20수로 방금 보여드린 1301보다 아주 살짝 얇지만 느껴지진 않습니다. 촉감은 조금 거친 느낌이 있네요. 물론 거슬리는 촉감은 아니지만요. 목의 시보리는 얇지만 짱짱합니다. 핏은 1301과 비슷해 전체적으로 적당히 여유가 있는데 기장이 더 길어서 스웨트셔츠와 같이 입기는 좋아 보이네요. 이건 역시 옆선은 없으며 단품으로 입기에는 핏에 비해 기장이 너무 긴 느낌이 있습니다. 넣어서 입거나 스웨트셔츠와 같이 입는 게 더 좋아 보이네요. 5301 30수의 얇은 원단을 사용한 티셔츠입니다. 티셔츠 촉감이 매끄러워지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원단을 얇게 만드는 방법, 그러니까 20수보다는 30수가 더 부드럽겠죠. 다른 하나는 원단을 부드럽게 가공하는 겁니다. AAA 5301은 원단이 얇아서만이 아니라 가공도 한 느낌으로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박음질 간격이 다른 티셔츠에 비해 굉장히 좁은데요. 저는 이것도 매력으로 보였습니다. 가슴과 어깨는 적당히 여유가 있지만 팔이 살짝 짧고 통이 좁은데요. 원단도 얇아서 이렇게 팔을 접어 올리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이런 핏 좋아하는 분들 있으시죠? 기장은 살짝 긴 편이지만 단품으로 입기에도 좋으며 넣어 입기도 레이어링하기도 괜찮습니다. 아무리 부드러운 티셔츠여도 목에 라벨이 걸리적거리면 짜증나겠죠. 그래서 이 라벨은 찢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라벨 보면 아메리칸 어패럴이라고 써있죠. R스타일은 아메리칸 어패럴이랑 합쳐졌습니다. 어차피 둘 다 길단 소속이지만요. 프린트스타. 자, 이번엔 일본 브랜드입니다. 1999년 시작했고 일본에서 최초로 프린트용 티셔츠를 만든 브랜드인데요. 일본에서는 무지티 점유율 1, 2위를 다툰다고 합니다. 꽤 다양한 티셔츠를 만드는데 오늘은 5종류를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평생 티셔츠 하나 건져가실 것 같은데요. 먼저 148HBT. 만약 여러분이 나는 그냥 두껍고 부드럽고 편한 게 좋다 라고 하신다면 이게 1등입니다. 14수 원단으로 두꺼운데 가공을 해서 그런지 촉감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목 시보리도 두껍고 짱짱하고요. 핏은 약간 오버핏 정도로 꽤 여유가 있으며 개인적으로는 통이 넓은 청바지와 궁합이 좋아 보였습니다. 기장은 스웨트셔츠와 레이어링하기 딱 적당했고요. 085CBT 프린트스타 대표 티셔츠입니다. 17수 원단이지만 많이 두꺼운 느낌은 아니며 가공을 했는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하지만 두께 덕분인지 원단이 흐물거리지 않고 땅땅한 느낌인데요. 핏은 적당히 여유 있는 정도이며 기장도 많이 길지 않아 단품으로 입기에 좋아 보입니다. 대신에 스웨트셔츠를 덮으면 티셔츠가 보이진 않습니다. 113 BCV 방금 보여드린 085CBT와 같은 원단인데 오버핏 버전입니다. 근데 기장은 더 짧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086 DMT 다른 20수 티셔츠에 비해 얇다고 느껴질 정도의 두께인데요.
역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프린트스타 티셔츠는 가공을 많이 하는지 그냥 다 부드럽네요. 근데 부드럽다고 좋고 질감 있다고 나쁜 건 아닌 거 아시죠? 그냥 특징일 뿐입니다. 어깨와 등, 가슴이 전체적으로 타이트한 느낌이 있습니다. 체형이 작은 분들이 입으면 왜소해 보일 수 있지만 운동하는 분들이 입으면 머슬 핏 뭐 그런 느낌이 날 겁니다. 소매를 걷으면 어떨까요? 아까 트리플 A 5301 같은 맛이 나진 않죠. 이건 20수 두께, 5301은 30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프린트스타 30수는 없을까요? 083 BBT 30수는 아니고 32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티셔츠 중 가장 얇고 가장 부드러운 원단의 티셔츠인데요. 핏을 볼게요. 가슴은 적당히 여유 있지만 어깨는 딱 맞는 느낌입니다. 요즘 오버핏, heavyweight, heavy ons 이런 단어들 많이 보셨죠? 얇은 티셔츠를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다면 이거 꼭 한번 경험해보길 권장드립니다. 운동하는 분들이 입으면 체형이 부각되는 멋도 있겠지만 이건 오히려 왜소한 분들이 딱 맞게 입어도 매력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론 슬림한 청바지랑 괜찮아 보였으며 가죽 자켓이나 청자켓과도 궁합이 잘 맞았습니다. 기장이 길지 않아 레이어링은 안 되지만 그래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이너로 입기에 좋았습니다. 길단 1984년 시작한 캐나다 회사로 지구에서 티셔츠를 가장 많이 만드는 회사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아메리칸 어패럴, 트리플 A뿐만 아니라 여러 브랜드를 갖고 있죠. 거대한 만큼 원단 기술에도 많이 투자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티셔츠도 엄청 다양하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 면 100%만 골라서 6가지 가져왔습니다. 2000 현재 길단의 주력 상품으로 최근 기술이 담긴 울트라 코튼을 사용한 티셔츠입니다. 부드러움을 발전시켰다는데 뭐 울트라라고 해서 엄청난 것 같지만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평범한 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핏은 적당한 오버핏, 팔통도 넓은 편입니다. 그냥 굉장히 평범한 티셔츠인데 우리는 사실 이런 게 가장 많이 필요하죠. 어떤 바지에도 무난하고 특히 이런 밝은 청바지에는 잘 어울렸습니다. 5100 20수 원단, 이름은 헤비 코튼이라고 써있지만 그렇게 두꺼운 느낌은 아닙니다. 여유가 있는 핏에 팔통만 살짝 좁은 느낌입니다. 촉감은 조금 거친데 두께와 핏 때문인지 되게 후줄근한 맛이 있습니다. 저는 이것도 매력이 느껴졌고 기장은 레이어링하기 좋습니다. HA00 길단의 해머티입니다. 스펙으로만 보면 길단 2000보다 얇지만 더 무거운 원단인데요. 적당히 두께감이 느껴지는 티셔츠입니다. 이거 운동하는 분들한테 권장합니다. 몸판은 여유가 있지만 어깨와 가슴이 적당히 타이트한데 원단의 힘이 꽤 강해서 등과 어깨를 당겨주는 느낌입니다. 팔통도 좁은 편이고 촉감도 부드러운 편이며 기장도 단품으로 입기엔 적당히 짧습니다. 애매한 머슬 핏 티셔츠 말고 그냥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물론 팔을 접으면 두께 때문에 아까 트리플 A 5301 느낌은 안 납니다. 63000 원단에 소프트 스타일이라고 써있는데 30수 원단 치고도 부드럽습니다. 물론 프린트스타 32수보다는 덜 부드럽지만요. 어깨는 굉장히 타이트하고 가슴도 살짝 조입니다. 단품으로도 매력있지만 가죽 자켓이나 데님과 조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목의 시보리는 꽤 느슨한 편인데 63000뿐만 아니라 길단 티셔츠들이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 76000 길단 2000이 나오기 전 길단의 대표 티셔츠였습니다. 두께감은 평범하고 촉감은 꽤 부드러운 편인데 역시 프린트스타만큼은 아닙니다. 핏은 딱 정사이즈 느낌으로 아주 끼지도 않고 여유가 있지도 않습니다. 팔통은 좁고 기장이 꽤 짧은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매력은 느낀 티셔츠입니다. 헤인즈, 역사로 따지면 그 어떤 브랜드와도 비빌만한데요. 1900년 미국에서 시작한 티셔츠 전문 브랜드입니다. 그런 역사 덕분인지 특유의 분위기 덕분인지 슈프림, 배트맨과 협업도 했는데요. 대표 아이템을 포함해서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4980, 30수 4.3온스 얇은 티셔츠입니다. 촉감은 프린트스타만큼은 아니지만 30수 치고는 부드러운 편이며 핏은 살짝 타이트합니다. 어깨와 가슴이 살짝 조이는 느낌이고 팔통도 꽤 좁은 편으로 말아 올렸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목 시보리는 살짝 느슨한 편인데요. 립이 굉장히 얇습니다. 4980은 바느질과 끝단 사이의 간격이 좁은 편인데 특유의 느낌과 맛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라도 헤인즈 티셔츠는 경험해보는 걸 권장드립니다. 4980 역시 옆선은 없으며 레이어링 하기에도 괜찮은 기장입니다. 5250, 20수 6온스, 딱 평범한 느낌의 원단, 질감은 살짝 거친 느낌인데요. 당연히 불편할 정도는 아닙니다. 아, 근데 소매 박음질 안쪽 부분이 생각보다 거칠었는데 이건 예민한 분들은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적당히 여유로운 핏으로 크게 불편함이나 끼는 느낌이 없는 티셔츠입니다. 이 역시 헤인즈라 그런지 바느질과 끝단 사이의 간격이 좁은 편이며 이런 느낌을 맛보고 싶은데 평범한 핏을 원하는 분들에게 권장합니다. 개인적으론 통이 넓은 청바지와 어울렸습니다. 5180, 헤인즈에서 가장 유명한 BP라는 별명의 티셔츠입니다. 20수에 6.1온스, 두께감이 살짝 느껴지는 원단이고 촉감도 프린트스타만큼 부드럽습니다. 아마 대부분이 입었을 때 좋다는 느낌을 받을 것 같은데요. 핏은 꽤 여유로운 편이며 어깨도 여유가 있어 체형 보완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목의 시보리는 굉장히 두껍고 헤인즈 티셔츠답게 바느질이 끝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헤인즈 브랜드의 티셔츠들은 개인적으로 꼭 경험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챔피언, 다 아는 브랜드죠. 입어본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제품은 T425 6온스입니다. 촉감은 부드러운 편이 아닌 평범한 정도의 핏은 살짝 여유 있는 티셔츠입니다. 그냥 저렴한 맛에 입는 평범한 티셔츠. 끝. 샤카웨어, 2004년 미국에서 시작한 스트리트 티셔츠 브랜드입니다. 6온스, 7.5온스, 9온스 있는데 6온스랑 7.5온스만 가져왔습니다. 먼저 6온스, 기장도 길고 각이 잡혀 있어 레이어링 하기엔 참 좋은 티셔츠입니다. 살짝 거친 느낌의 촉감에 립도 두껍고 핏도 큼직큼직합니다. 흰색이 완전 흰색이 아니라 살짝 푸른빛이 도는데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샤카웨어 7.5온스는 죄송하지만 배송이 늦어져 세탁을 못했습니다. 세탁 전 핏이라 정확하진 않을 겁니다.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무게 단위를 온스로 말씀드렸는데 종종 그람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1온스가 대략 28g이고 5온스면 140g이 되겠죠. 구라야. 아닙니다. 온스는 미국 단위라서 단위 면적이 제곱미터가 아니라 제곱 야드를 사용하거든요. 그냥 편하게 계산하면 그람이라고 적혀 있으면 거기에 33.9를 나누면 제곱 야드당 온스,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 온스 단위가 됩니다. 146g 티셔츠는 변환하면 4.3온스 정도 되겠네요. 오늘 보여드린 티셔츠들 총 정리하겠습니다. 왼쪽이 제품 번호이며 일부 티셔츠는 제품 번호가 아니라 이렇게 이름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도 옆에 적어두겠습니다. 사이즈는 라지 기준으로 괄호 안에 들어간 게 세탁해서 수축한 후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구매처도 적어놓겠습니다. 쇼핑몰별로 재고나 색상이 깨질 수 있으니 차선책도 옆에 같이 적어둘게요. 취향 따라 분류한다면 나는 두껍고 체형 보정되는 게 좋아 라고 한다면 프린트스타 148HBT, 113BCV, 헤인즈 5180, 어떤 바지에도 무난한 티셔츠는 트리플 A 1301, 프린트스타 113BCV, 길단 2000, 헤인즈 BP. 나 운동한다, 내 체형 돋보이고 싶어. 그러면 트리플 A 5301, 프린트스타 086 DMT, 헤인즈 4980, 길단 해머티. 난 다 필요 없고 부드러운 거 골라줘. 프린트스타 전체, 트리플 A 5301, 길단 63000, HA00, 헤인즈 BPT. 저는 지금부터 이 티셔츠들을 조금씩 입어볼 겁니다. 내년 이맘때쯤 어떻게 변할지도 궁금하거든요. 특이사항이 있다면 또 보고드리겠습니다. 쩌리라고 말하기엔 너무나도 큰 회사들이지만 그래도 이만한 표현이 없더라고요. 지금까지 쩌리짱 티셔츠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체형은 또 다르고 취향도 다를 겁니다. 실패 없이 단 한 번으로 완벽한 내 취향을 찾는 것도 좋겠지만 이것저것 입어보면서 이거 괜찮네, 이건 별로네 하나씩 알아가면서 만족하는 것도 옷 입기의 또 다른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여름에 재미가 더해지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또 다른 패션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여정 함께 해주신 여러분 당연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